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영상 촬영을 안 하려고 했는데요. 어, 시프트 포 페이먼트랑 센티넬원 주가가 어, 어제 수요일장이죠. 굉장히 크게 하락을 해서 제가 어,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긴급으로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제가 어, 제대로 좀 준비를 못하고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센티넬원부터 얘기를 할게요. 자, 그 전에 개인적으로 기쁜 소식이 있어서 어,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 스터디클럽 시작하고 육십 주 차가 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만든 적정주가 템플릿으로, 그러니까 현재 주가보다 적정 주가가 저렴한 종목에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한 방법으로 이 가중치 투자를 한 지 육십 주가 됐는데, 드디어 예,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엠지비 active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는데, 같은 기간 동안 나스닥이 삼십이 퍼센트 올랐고 ETF 중에 가장 잘 나온 게, 어, 클라우드 ETF 육십팔 퍼센트, 에이알케이케이가 육십일 퍼센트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방식의, 어, active 이티에프가 백삼 퍼센트 나왔으니까, 예, 개인적으로, 예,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어, 센티넬원부터 얘기를 할게요. 아, 그 전에 어, 어제 여-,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십이월 십팔일 날 무료 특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녁 여덟 시에. 그래서 트럼프 정부 수혜주랑 이천이십오 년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한 여덟 종목에서 한 열 종목 정도를 한번 선정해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용하는 많은 유료 자료들을 통해서 종목들을 이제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을 한번 공부 차원에서 선정해 보려고 하고 그 내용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센티넬원부터 한번 볼게요. 제가 센티넬원은, 어, 제가 관리하는 이제 밀착 관리 종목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스터디 클럽에서는 실적 분석을 해드리는데, 일단은 센티넬원 같은 경우는 이번에 들어와서 제가 이 관리하는 이 성장률 추적기로는 추적을 할 수가 없는 종목이었습니다. 시놉시스는 반대로 추적을 할 수가 있었어요. 시놉시스도 실적이 나왔거든요. 예, 잠깐 보고 갈게요. 시놉시스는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애프터마켓에서 주가가 칠 퍼센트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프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육 주간 성장률 추적기가 둘 다 마이너스, 예, 이 변화가 마이너스였고, 여기 삼 주간, 아, 이게 육 주간이고 이게 삼 주간입니다. 예, 육 주간, 삼 주간이 둘 다 마이너스였어요. 이천이십사 년 매출과 순이익 성장률 변화량이 마이너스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분석한 이 데이터 패턴으로 보면, 특히 이 삼 주간 성장률 추적기 기준으로 보면 팔십오 점 칠 퍼센트의 확률로 어닝 쇼크가 나오거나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거나, 그러니까 이 성장률 추적기 방향대로 실적 결과가 나오는 이 데이터 패턴 연관성을 계속 연구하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시놉시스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다 육 주, 삼 주가 다 하락 추세였고, 어닝 쇼크 나왔고, 어, 애프터마켓 주가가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센티넬원은 이거를 이제 시작한 거니까 앞으로 계속 쌓아나가면 한 육 주 뒤에는 이 데이터가 나오겠죠. 삼 주 뒤에는 삼 주간 데이터가 나올 거고, 그래서 쭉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일단 실적을 먼저 말씀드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볼 때는 백 점 만점에 한 팔십 점짜리 실적인 것 같습니다. 매출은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이피에스만 시장의 기대보다 좀 못 미쳤고, 그리고 향후 guidance는 긍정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애프터마켓에서 주가가 현재 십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지금 자세한 실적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매출은 시장의 컨센서스를 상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센티넬원 같은 이 성장주들은 사실 매출 성장성을 더 중요하게 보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잘 나왔다는 거에 긍정적인 점수를 줄 수가 있겠지만 이피에스 guidance가 시장 예상보다 좀 못 미쳤다는 거죠. 일단 이 부분만 먼저 보면, 자, 시장에서는 센티넬원이 영업이익 적자에서 흑자 전환을 지금 앞두고 있는 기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이 영업이익이 지금 적자이긴 한데 이 적자 폭이 점점 줄고 있었고, 향후 guidance에서 이피에스가 흑자 전환, 특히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에 좀 굉장히 큰 터닝 포인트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기업이어서 아마도 시장에서는 이런 실적에 대한 민감도가 더 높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걸 숫자로 빨리 확인하고 싶은 거죠, 일단 시장에서는. 근데 그 부분에서 좀 못 미쳤던 것 같고, 그 다음에 guidance도 상향이면 분명히 좋은 거거든요. 쭉 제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으로 그러니까 trailing 십이 개월 기준이라면 현재를 시점으로 과거 일 년입니다. 예, 잉여 현금 흐름을 긍정적으로 달성했다라고 하고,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매출 성장률을 삼십이 퍼센트로 상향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보다 더 올렸다. 그러니까 guidance를 상향했다는 건 시장이 좋아해야 되는 부분인데, 오히려 이번 실적에 좀 실망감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 재무제표를 보면 과거 성장률이 뭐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성장률이 둔화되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높은 성장률이었는데, 이 센티넬원에서 제시한 이천이십오 년 이 매출 성장률 이 삼십이 퍼센트가 상향이긴 하지만 좀 더 잘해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보면 기존의 컨센서스는 이천이십오 년 매출 성장률이 삼십일 점 삼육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십일 점 삼육보다 더 상향한 건 분명히 시장이 환호할 수도 있는 일이에요. 제가 관리하는 이 사십팔 개 종목에 대한 실적을, 어, 계속 분석해서 저도 올려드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실적 분석을 많이 하는 거죠. 제가 이 엠지비 파이널 클럽 하면서 전보다 더 어떻게 보면 좀 책임감을 갖고 이제 실적 분석을 많이 하면서 저도 좀 더 보는 눈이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보면은 어, 로블록스 같은 경우도 그랬어요. 로블록스도 실적이 어닝 쇼크 나왔지만 guidance가 상향되면서 시장이 환호했거든요. 주가가 굉장히 폭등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기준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눈높이를 어디에 두고 있냐에 따라서 어떤 기업이 팔십 점짜리 성적표를 갖고 와도 좋아할 수도 있고, 어, 반대로 왜 팔십 점밖에 못했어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센티넬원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앞으로 이 성장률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컨센서스가 어닝 쇼크에도 불구하고 이 컨센서스가 계속 상향되는지를 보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성장률 추적기에서도 이 순이익과 매출 성장률이 계속 상승하는 종목들은 따로 이렇게 분류해서 보실 수 있게 하, 하고 있는데, 자, 예를 들면 엔비디아를 한번 볼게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여기서 ticker를 엔비디아로 바꿔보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 순이익과 매출 성장률에 대한 변화가 더 상향되고 있는 거잖아요. 상향. 자, 이런 케이스로 갈 것인가. 어, 예전에 제가 스노우플레이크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스노우플레이크가 주가가 한번 폭락했던 적이 있었어요. 스노우플레이크 주가 잠깐 볼게요. 자, 스노우플레이크가 이 지점에서 폭락했었거든요. 이월이니까 작년 사 분기 실적이었던 것 같은데 이때 폭락하면서 올해는 거의 망쳤죠. 그러다가 삼 분기 실적이 잘 나오면서 다시 올라갔어요. 제가 성장률 추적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육십 주차라는 의미인데 이거를 제가 한 이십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좀 과거 언제인지 봐야 되니까. 자, 이때만 해도 이천이십사 년 이 성장률이 좋았단 말이에요. 이때가 언제였냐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삼월 사이였는데 이십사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바꿔보면 십구 주차, 이십 주차, 이십일 주차 이렇게 오면서 이 guidance, 이 컨센서스가 갑자기 낮아졌단 말이에요. 자, 이게 무슨 일이었냐면 스노우플레이크가 어닝 쇼크와 부정적인 guidance를 내놓고 바로 시장의 컨센서스가 바뀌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성장률 컨센서스가 계속 낮아졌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조심해야 되는 케이스였죠. 이 당시에, 이 삼월달 당시에. 그래서 이, 이 숫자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한 이십칠 정도로 바꿔볼게요. 예, 이렇게 바꿔보니까 어, 이 guidance가 점점 낮아진 거예요. 그죠? 이거를 더 계속 올려볼게요. 지금 이십칠까지 나왔으니까 한 삼십오 정도로 바꿔보면, 한 삼십 정도로 바꿔보면 이 순이익 성장률에 대한 guidance가 점, 이 컨센서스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그죠? 예, 삼십오 퍼센트까지 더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실적 결과와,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어서 실적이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시장은 반대로 주가가 만약에 하락했다라고 한다면 이게 줍줍의 기회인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인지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제가 관리하는 이 성장률 추적기로 일 차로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 적정 주가에 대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적정 주가에서 센티넬원 같은 경우는 이 매출로 한번 볼게요. 아직 순이익이 적자니까. 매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평균 성장률을 이십칠 점 일구로 잡았거든요. 그런데 약 십칠 퍼센트 상승 여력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생각하는 이 삼십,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초반의 어떤 성장률이 좀 낮은 게 아니냐는 어떤 그런 실망감으로, 만약에 주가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하락한다면 분명히 이건 더 저렴하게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본장까지는 봐야겠지만 지금 현재 애프터마켓에서 주가가 이십사 점 오오로 십사 퍼센트 하락 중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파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유튜브에서 어떤 분이 댓글로 저를 믿고 센티넬원을 샀다 이렇게 말씀 주시는데 왜 저를 믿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애널리스트들도 믿지 말고 저 같은 유튜버도 믿지 말고 믿을 거는 내 자신밖에 없다. 그래서 내 자신을 믿을 수 있게 자기만의 투자 기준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 저는 그거를 도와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약에 누군가를 믿고 투자한다면 이 센티넬원의 대표이사, 임직원, 어떤 그 사람들의 역량 또는 회사의 기술력 이런 걸 믿고 투자를 하셔야죠. 저 같은 사람을 절대 <laughs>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회사 내부자도 아니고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자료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씩 넣을 뿐이기 때문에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시프트 포 페이먼트를 한번 볼게요. 시프트 포 페이먼트도 제가 관리하는 밀착관리 종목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데일리로 이렇게 체크를 해드려요. 적정 주가로 들어온 종목이 있는지 없는지도 체크해드리고, 어, 모의 투자도 이렇게 체크해드리고 있는데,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생각할 땐 별 이유 아닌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 자, 이분이 시프트 포 페이먼트의 씨이오입니다. 네, 이름이 제러드 아이작맨이라고 해요. 근데 이분이 트럼프 정부에서 나사 수장으로 지명이 됐대요. 그러니까 시프트 포 페이먼트 씨이오를 내려놓고 나사 이제 수장으로 되는 건데, 저는 어, 이분이 뭐 하는 분이길래 나사로 가지라는 생각했는데 뒤에서 알아볼게요. 자, 아무튼 시장에서는 어떤 우려를 하고 있냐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이런 의견을 줬어요. 그러니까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다고 하는데 예상치 못한 씨이오의 이직이 원치 않는 혼란을 초래하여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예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은 불확실한 거를 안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해요. 좀 더 볼게요. 이 기사 내용을. 어, 이분이 이제 직원들한테 보낸 이제 서한이 있었나 봐요. 이거에 따르면 윤리적인 의무 범위 내에서 회사의 지분 다수를 유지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씨이오 직은 내려놓지만 이 회사 지분 다수를 유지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해요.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떤 사람이냐? 어, 우주 탐사에 열정을 가진 억만장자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스페이스X의 첫 민간 우주 비행도 했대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랑도 친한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정치적 성향은 제가 검색해 봤는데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트럼프가 임명했다는 거는 친 트럼프 인사일 것 같고, 일론 머스크랑도 친밀한 관계가 있으면 분명히 트럼프 정부의 또 수혜 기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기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주가가 왜 하락하는 건가? 저는 호재가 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크게 세 가지 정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영 공백 우려, 그 다음에 이제 불확실성이죠. 그 다음에 뭐 잠재적인 충돌 가능성. 그래서 어 좀 과하게 우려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기사에서 후임자로 거론된 사람도 있어요. 예, 테일러 로버 사장이라고 하는데, 이분도 좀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어떤 분인지. 그래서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이천십팔 년도에 합류했다고 하고, 어, 전략 프로젝트 담당 수석 부사장으로 활동하다가 지금은 더 이제 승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직책을 겸임하고 있다. 예, 지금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사장으로 임명됐다고 하고, 그 전에는 블랙스톤 그룹에도 있었고, 예, 나름 뭐 제가 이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그냥 이 정도 검색해 봤을 때, 어, 충분히 뭐 경영 능력이 있는 분일 것 같고, 어느 회사든 계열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회장님 같은 분들 보면 계열사가 굉장히 많고, 이런 회사가 무슨 구멍가게도 아니고, 지금 제가 보니까 예, 이 시프트 포 페이먼트도 직원 수가 삼천 명이나 되는 회사인 것 같은데, 회사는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거지 누구 한 사람이 빠졌을 때 회사가 뭐 휘청하고 망하면, 망하고 그러면 그게 회사가 아니죠. 예, 구멍가게죠. 그러니까 저는 시장이 좀 과하게 우려하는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데일리 체크 칼럼에서도 개인적인 의견을 올려드렸는데, 제가 분석해드린 그 영상에서 그 리포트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좋은 기업이지만 조정이 올 때까지 기다리겠다라는 제목의 리포트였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유가 어찌됐든 조정이 한번 크게 왔으니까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판단을, 개인적인 기준으로. 그리고 중요한 게 윤리적 의무를 위해서 의결권은 낮추었지만 여전히 회사의 지분 다수를 유지하려는 계획이 있는 거고, 그 서, 서신을 보면, 그러니까 영향력은 줄이되 여전히 중요한 전략적인 의사결정이나 이런 건 당연히 관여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좀 불확실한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좀 과민 반응을 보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여러 자료들을 한번 조사해 보시고 좋은 현명한 투자 판단, 결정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지해드리지만 십이월 십팔일 날 무료 특강도 있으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